안녕하세요, 수라언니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방문했었는데 날이 추워져서 생각나서 방문하게 된 집입니다. 바로 상무지구 일빠따입니다. 위치는 운천역 근처 연탄구이 골목에 위치해 있고 이쪽 골목에서는 일빠따가 가장 유명한 집입니다. 그리고 주차장은 사장님께 여쭤보면 알려주십니다. 한때는 이 연탄구이 골목에서 불이 나서 많은 식당들이 피해를 봤다고 해요. 그래서 재오픈하기까지 수개월의 시간이 걸리셨다고 합니다. 다들 불조심하세요. 오랜만에 찾아간 일빠따는 여전히 사람이 많더라고요. 메뉴판입니다. 돼지와 소, 닭고기, 그리고 생선까지 종류가 진짜 다양해서 뭘 먹어야 될지 고민하게 되는 메뉴판이에요. 전 오늘은 연탄 불고기를 시켰습니다. 밑반찬들이 마치 백반집이 연상될 정도로 가짓수가 상당합니다. 진짜 맛있었던 파김치와 양파장아찌, 동치미, 깻잎 장아찌가 나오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양념게장도 나오더라고요. 맛이 괜찮아서 리필도 해서 먹었습니다. 미친 듯이 진하게 익었던 묵은지와 콩나물 무침이 나옵니다. 모든 반찬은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다고 해요. 이 김치찌개도 푹 익은 묵은지와 파김치가 들어가서 감칠맛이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인원수에 맞게 반숙 계란 후라이도 주십니다. 갑자기 사장님께서 연탄불 위에 물이 담긴 냄비를 올려주시더라고요. 찌개를 직접 끓여 먹어야 되나 보다 하고 생각했었는데 이어서 주문한 연탄 불고기가 나왔습니다. 냄비의 용도가 고기의 따뜻한 온도를 유지하기 위한 거였더라고요. 크, 사장님의 센스를 엿볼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불고기는 달달하게 양념되어 있고 마늘도 함께 구워져서 나왔습니다. 이 불고기는 가게 한켠에 마련된 주방에서 사장님께서 연탄에 직접 구워서 내어주십니다. 안주가 나왔으니 오늘도 진로로 가보겠습니다. 기본으로 내어주셨던 반숙 계란 후라이는 술 마시기 전 속을 달래기에 아주 제격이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완숙도 좋지만 반숙이 제일 좋아요. 잘 구워진 이 먹음직스러운 불고기는 겨자 소스에 듬뿍 찍고 쌈장과 마늘 올려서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불고기 양념 자체가 달달한데 겨자 소스에도 살짝 단맛이 느껴져서 상큼 달달하게 참 잘 어울렸습니다. 다음은 상추에 마늘과 파김치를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에요.
박수가 절로 나오는 맛이기 때문에 쉴 틈 없이 바로 다음 쌈도 준비해줍니다. 물이 끓으면서 생기는 수증기로 인해서 고기가 끝까지 마르지 않고 촉촉하게 유지되어서 참 좋더라고요. 저처럼 가게 입구 쪽에 앉으시면 사장님께서 화덕으로 고기를 구우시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집의 모든 메뉴는 이렇게 초벌해서 나올 뿐만 아니라 다 익을 때까지 사장님께서 직접 구워주십니다. 그리고 지난 화재 때 모든 게 다 탔는데도 이 화덕만큼은 타지 않았다고 해요. 이 가게의 터줏대감인 만큼 타지 않고 남아 있어줘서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사장님께서 주문이 들어오는 대로 바로바로 고기를 화덕과 연탄에 구워주셨고 서빙은 주로 아드님 두 분께서 해주셨습니다. 모자지간의 사이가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순살 닭목살을 시켜보았습니다. 이 집은 일 인분씩만 주문할 수 있어서 참 좋더라고요. 닭목살도 역시 사장님께서 일일이 다 구워주셨습니다. 닭목살구이는 처음 먹어본 메뉴라 기대되더라고요. 같이 주신 껍데기가 메뉴에는 따로 없고 전부 서비스로 주십니다. 무제한으로 껍데기 리필이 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집 껍데기는 삶지 않은 생 껍데기를 한 달간 숙성시킨 후에 구워서 내어주신다고 합니다. 어쩐지 더 맛있더라. 닭목살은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먹었을 때도 굉장히 맛있지만 소금 살짝 찍어 먹으면 고소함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서비스로 주신 껍데기도 부지런히 먹어줍니다. 껍데기는 콩가루랑 초장 둘 다 찍어 먹어야 한다는 거 꼭 메모하세요. 쫀득쫀득 껍데기까지 오늘도 맛있게 잘 먹고 가려고 했는데 사장님께서 군고구마를 내어주셨습니다. 이번 겨울 처음 먹는 고구마라 더 반갑더라고요. 화덕 속에서 열심히 구워진 고구마라 속까지 아주 잘 익었어요. 김 펄펄 나는 군고구마에 김치 올려서 먹으면 한 파 정도는 거뜬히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산하고 나오면 사장님께서 섬유탈취제도 직접 팡팡 뿌려주시고 사탕도 양껏 챙겨주십니다. 따뜻한 인정을 느낄 수 있었던 일빠따에서 역시 오늘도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친절하신 사장님과 두 아드님들이 운영하시는 정감 있는 집입니다. 아드님 두 분도 사장님의 쾌활한 성격을 그대로 닮으셔서 가게를 나갈 때까지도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또 여기는 블로그나 인스타 광고는 일절 하지 않는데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맛집입니다. 술맛 나는 가게 분위기에 메뉴들도 정말 다양해서 술 한잔 하러 가시기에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맛있는 맛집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